누가 오는데 이래요?
지은 씨, 지은 씨 수고했어요.
열어주세요.
오케이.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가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은 씨, 오늘도 하트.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뒤에.
자, 앞에 조심하세요.
하트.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 먼저.
자, 앞에 조심하세요.
좀만 빨리
빨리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뒤에 문, 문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저희 뒤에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조금만 열어주세요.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뒤에 뒤에 좀만
언니, 저도 언니한테 꽃 받고 싶어요.
저희 조금만요.
앞에 일반 분들 계시니까 뒤에 한 번씩만 봐주세요. 자, 여기서 잠깐 멈출게요. 잠깐 멈출게요. 잠깐 멈출게요.
좀만 뒤로 갈게요. 좀만 뒤로 갈게요.
머리 한번 가겠습니다.
저희 건너가겠습니다.
뒤에 건너갈게요.
자, 팬분들 앞에 한 번씩만 봐주세요. 앞에.
뒤에 조심하세요.
앞에 한 번씩만 봐주세요. 조심해요. 감사합니다.
지은 씨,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지은 씨, 여기도 하트. 여기도 하트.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뒤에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자, 저희 죄송해요. 좀만 지나갈게요.
빨리 가실게요. 잠시만요. 나올게요. 나올게요.
조심 앞에 조심.
잠시만요. 저희 살짝 왼쪽으로 갈게요. 살짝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조심 카트 카트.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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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카트 조심할게요. 자, 우리 조심, 조심, 카트 조심 앞에.
앞에 나올게요. 잠시만요. 앞에 나올게요. 앞에 나올게요.
기둥 조심하시고 가겠습니다.
나올게요. 앞에 나올게요. 기둥 기둥.
자, 우리 앞에 한 번 좀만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여기 한 번씩만 기둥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은 씨 잘 가요. 올라갈게요. 잘 가요.
언니 푹 쉬어요.
저로 갔네. 저로 가야 되겠네.
내려오지 마세요. 올라가세요.
자, 인도 위로만.